자, 이제 삼국시대 가겠습니다. 신라부터 가요. 갑자기 이런 말이 좀 그렇지만 제 이름 희라거든요. 희라. 음. 희라, 신라 뭐 이런 거. 진짜 천상 여자죠. 천상 여자. 그쵸? 희라, 신라. 어, 여자가 때가 되면 뭐하죠? 임신을 하죠. 또 가정을 이루고. 네, 그래서 신라는 임신서기서. 자, 기억하시고요. 임신하면 힘드니까 너무 힘들어. 몸도 힘들고 속도 안 좋고. 그러면 뭐하죠? 불교에 이제 귀의를 하는 거야. 해골사상, 해골사상, <laughs> 해골물 원효대사, 의상까지 기억을 좀 해주세요. 자, 신라 왕으로는 신문왕. 신문이 영어로 뭐야? Newspaper, right? Newspaper. 오, 발음 괜찮은데? 자, 신문 많이 읽- 읽으면 어떻게 돼요? 똑똑해지겠죠. 똑똑해지니까 신라의 교육기관인 국학을 이제 설치합니다. 음. 그리고 귀족들이 날로 먹는 이 녹읍, 녹읍을 폐지해버려. 어, 그리고 구주 오소경 체제를 정비한다는 거 기억해주세요. 자, 다음 신라의 전성기인 진흥왕 볼게요. 얘 진짜 잘 나가. 얘는 진짜 핫해. 자, 전성기니까 잘 나가는 거 어필해야 하잖아. 어떻게 어필해? 비를 엄청 세우는 거야. 그쵸? 북한산비, 황초령, 마운령, 단양, 창녕 비를 막 나 잘 나가, 나 진짜 잘 나가 이렇게 비를 세우는 거죠. 그러다가 나중에 대가야까지 병합하는 이 진흥왕 꼭 기억해 주세요. 다음은 이름만 들어도 불교 공인할 것 같은 법흥왕, 그쵸? 뭔가 불교 공인. 다음에 비 오는데 우산 놓고 와가지고 짜증 지대로인 지증왕, 그쵸? 지증왕까지 기억해 주세요. 어, 말씀드렸다시피 예전같이 왕이 뭐 했고 뭐 했고 이거는 상대적으로 덜 중요해졌어요. 우산국, 불교, 뭐 대가야, 비서, 구조소경, 국학 뭐 이런 게 다 신라다, 신라라는 국가다라는 거를 좀 기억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신라 말기에 이제 어, 원종 애노의 난도 있었다는 것까지. 자, 다음 발해. 발해는 고구려 장수 대조영이 동모산에 펴었죠. 당연히 고구려 계승했고요. 그쵸? 전성기 때 해동성국이라고 해서 바다 동쪽에 번성한 나라라고 이렇게 불렸고, 대조영이 또 이제 특징이 구구단을 잘해요. 어? 삼 곱하기 이는 육, 오 곱하기 삼은 십오. 착한 사람한테만 보이는 삼, 이, 육, 오, 삼, 십오, 오경 십오 부, 삼성 육 부제가 있었다는 거까지 기억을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거란에 의해서 멸망했다는 것도 기억해주세요. 자, 다음은 고구려인데요. 소수림왕, 고구려의 중앙 집권 체제를 갖추게 해준 왕이죠. 태학, 교육기관 태학 설립하고 율령을 반포합니다. 그다음에 불교 공인까지 알아두시면 되고, 광개토대왕, 그 이름에서 느껴지잖아요. 되게 영토도 많이 넓히고 완전 상남자, 완전 큰형님. 신라에 왜구가 쳐들어왔을 때 왜구를 격퇴해줍니다. 그걸 보여주는 게 이제 호우명 그릇이죠. 그 다음에 광개토대왕의 아들인 장수왕. 광개토대왕이 북쪽으로 이렇게 땅을 넓혔다면 장수왕은 남쪽으로 평양으로 천도하죠. 백제 가볼게요. 백제는 그림이 좀 중요해요. 어, 이것도 이제 그림 이따가 보여드릴 건데, 백제 금동대향로, 어, 그리고 무령왕릉 요런 거 중요합니다. 그 다음에 또 제시문에 웅진 싱크빅, 자, 사비 연필 요런 거 수도 나오면 알아채시면 됩니다.